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것, 지옥 갑니다. 네, 첫 번째 미수요. 미수는 1박 2일 내에 팔아야 되기 때문에 고수도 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저도 물론 하지 않고요. 근데 보면은 하수분들이 급한 마음에 많이들 하더라고요. 상담을 하다 보면은 미수를 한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죠. 절대로 미수는 하지 마세요. 지옥 갑니다. 하면 다들 수긍을 합니다. 그러면서 잘 안 된다고 해요. 왜냐하면 다들 그 욕심과 잘못된 매매법이 몸에 배어서 그렇습니다. 아니면은 바꾸라고 했잖아요. 하다 안 되면 손실을 보면은 바꾸라고, 방법이 틀린 겁니다. 절대로 미수를 하지 마세요. 고수분들도 하지 않습니다. 미수를 자꾸 하게 되면 버릇이 돼가지고 손실을 보게 되고, 또 손실을 보면 그 손실을 빨리 복구하고 싶은 마음에 자꾸 미수를 하게 됩니다. 그 미수 습관들이면은 끊기도 힘들고 아주 고생을 많이 합니다. 빨리 끊을수록 주식을 빨리 배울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아니다 싶으면 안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용. 신용은 한 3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데 연기도 됩니다. 그런데 손실로 이어지면 반대 매매로 강제 매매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신용도 아주 위험한 방법입니다. 상승장에서는 고수분들도 이런 것 하기는 하는데 저도 조금씩은 합니다. 다만 종합주가지수가 하락 신호가 포착되면 신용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됩니다. 신용 쓴 게 있다면 빨리 정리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매번 수익을 낼 수 없는 초보 투자자들은 절대로 신용을 쓰면 안 됩니다. 신용도 가능하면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용을 하게 되면 그 미수와 마찬가지로 자꾸 습관이 되고 몸에 배이기 때문에 자꾸 하게 되고, 또 손실 나면 손실폭이 크기 때문에 그 복구하고 싶은 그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자꾸 또 신용을 쓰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주식 습관이 잘못 몸에 배어서 고치기 힘들어집니다. 좋은 습관을 들여야, 좋은 매매 방법을 습득을 해야 주식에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환기 종목, 주의 종목, 관리 종목, 이런 종목은 쓰레기 종목으로 오늘 문 닫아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위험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종목에도 습관적으로 접근하는 분들이 있는데 지옥 갑니다. 주의하세요.
그리고 네 번째, 자본 잠식 직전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도 절대로 매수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기업 정보를 보고 하라는 겁니다. 기업 정보를 봐야지 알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왜냐하면 언제 자본 감자 공시가 뜰지 모르기 때문에 갑자기 지옥을 갑니다. 그래서 종목 공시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최소한의 3개월 정도는 종목 공시를 꼼꼼히 훑어봐야 됩니다. 갑자기 감자 공시가 뜨면 지옥은 아니더라도 벼락 맞을 수 있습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조심하세요. 그리고 다섯 번째, 적자폭이 너무 큰 종목이 있습니다. 갑자기 수익을 잘 내던 기업이 큰 적자로 돌아섰을 때, 해마다 적자와 흑자폭이 엄청날 때와 특히 계속 영업이익 적자를 내고 있는 종목이 있죠. 그런 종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자기 폭탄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유상증자 발표할 확률이 높거든요. 대규모 유상증자 발표하면 폭탄 한 발 따끔하게 맞습니다. 기업 정보에서 재무상태를 보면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재무상태, 재무제표를 꼭 보라는 것입니다. 다음에 여섯 번째, 유상증자를 공시한 종목. 보통 주식을 매수할 때 종목 시황을 보지 않고 차트와 재무만 보고 매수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매수해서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 보면은 유상증자 공시한 줄도 모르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권리라 그래서 큰 손실을 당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유상증자를 싸게 받으면 회복할 수도 있는데 여유자금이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유상증자를 받을 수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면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하기 전에 종목 시황을 최소 3개월 분량은 훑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타 또 여러 가지 주의사항이 있지만 이 6가지는 매우 중요한 것이기에 꼭 참고해서 성공 투자로 가는 탄탄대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벨 꼭 눌러주세요. 무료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